네, 오늘은 터닝 포인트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굉장한 유명한 동화 장화 신은 고양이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내용을 간단히 이야기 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자 항상 골칫덩이처럼 여겨졌던 막내 아들이 고작 고양이 한 마리만 물려받고 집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고양이가 막내 아들에게 옷을 다 벗고 물속에 들어가 있으라고 합니다. 얼마 뒤에 왕의 마차를 막아선 고양이는 주인님이 성의 영주님이신데 목욕을 하는 사이에 그만 도둑이 영주님의 옷을 훔쳐가서 입을 옷이 없어 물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왕에게 옷을 빌려 있습니다. 진짜 그 옷을 입은 막내 아들은요, 영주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고양이가 또 여차저차 이렇게 저렇게 해서 평민 출신인 그 막내 아들은 공주님과 결혼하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아무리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람이라도 멋진 옷을 입으면 그 옷만큼의 수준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 잘 알려진 속담, 옷이 날개다라는 말을 우리가 실생활에서 자주 사용합니다. 후줄근하게 입었던 사람이 어느 날 멋진 옷을 입고 나타나면 그 사람을 보면서 멋있다, 멋지다라는 의미로 많이들 사용합니다. 그런데 본뜻을 풀이하자면 더 나은 삶을 원한다면 옷부터 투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속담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속담이 외국에도 있는데요. 말끔한 옷은 훌륭한 소개장이라는 속담입니다. 중요한 사람을 만나 그 자리에 올라서고 싶다면 그들과 어울릴 차림부터 갖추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론 속옷 하나라도 비싸게 주고 사면 그날은 온종일 허리를 숙여도 자신감 있게 허리를 숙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내 마음가짐이 달라지고 내 행동 거지가 달라집니다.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아마 굉장히 공감하실 텐데요. 분명히 사회에서는 멀쩡하게 행동하던 사람들이 예비 군복만 입히면 아주 괴팍하고 유치하고 허트려지는 모습을 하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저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처럼 살면서 우리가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내 삶의 모습은 그에 걸맞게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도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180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믿음을 가질 만한 옷을 입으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본문이 주시는 세 가지 영적 교훈을 통해 어떤 은혜를 주시는지 살펴보고 함께 도전하는 시간 갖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주시는 첫 번째 영적 교훈은요, 옛사람의 모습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본문 4장 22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에베소의 당시 시대적 배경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베소는요, 소아시아 서부 해안에 위치한 이오니아 주의 수도이며 당시 최고의 상업 및 교통 중심지였습니다. 상업뿐만 아니라 철학과 문화 그리고 예술의 도시로서도 굉장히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그 유명한 고대 세계 7대 유물에 속하는 아데미 신전과 그 극장이 바로 에베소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인식도 주변 도시와 비교하면 굉장히 깨어있고 교육열도 높고 발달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은 정신적으로나 도덕적으로 굉장히 부패하고 타락하고 썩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보면요, 성적으로 매우 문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문란함은 어디서 나타나냐면요, 예술의 음란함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을 보고 감각 없는 자가 되어 방탕하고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였다고 에베소서 4장 19절을 통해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인간의 무질서한 상태를 로마서 1장에서 아주 구체적이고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6절로 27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함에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이처럼 여자들이 정상적인 관계를 버리고요, 같은 여자와 정욕된 모습으로 살았으며 남자들도 똑같다라고 말합니다. 읽진 않았지만 로마서 28절로 32절의 말씀을 보면 온갖 부정함과 부패와 탐욕 그리고 악독으로 가득 찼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시기하고 살이하며 분쟁과 사기와 악의에 쌓여서 서로 헐뜯으며 하나님의 미움을 샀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한 것을 자랑하며 심지어 그와 동일하게 사는 사람들을 칭찬하고 그와 더불어 살아가는 에베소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이러한 모습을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본문은 많은 옛사람의 특징들 중에 유혹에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사람이라고 특별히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인 성경을 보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옛날의 생활 방식, 곧 거짓된 욕망으로 부패해가는 옛사람이라고 성경은 번역하고 있는데요. 바로 잘못된 생활 방식을 고집하는 자를 뜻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내 생각과 내 뜻을 따라 나의 욕심대로, 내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옛사람의 모습을 가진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틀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마 젊은 세대들은, 요즘 젊은 세대들은 자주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저희 세대 때는 꼰대라는 단어로 사용되었지요. 노인, 즉 어른 세대를 비하하는 단어이기에 젊은 세대에게 라떼는 말이야 이랬어. 라떼는 말이야 이랬으니 넌 복에 겨운 거야 라고 말하며 자신의 방법만이, 또한 자신이 겪었던 경험만이 답이다 라고 말하는 어른들에게 생긴 반감으로 생긴 단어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요, 자신의 방법을 강요하고 그 방법대로 살아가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비하하는 우리 젊은 세대들의 모습 가운데서도 똑같이 그들의 생각과 방법과 그들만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성경은 옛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썩어질 구습이며 버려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어느 누구도 옛사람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엔 모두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옛사람을 입고 살아가고 있진 않는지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내 생각과 내 욕심을 가지고 그 뜻을 따라 믿음 생활하고 있진 않은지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만약 그러한 모습이 내 모습 가운데 있다면 지금 이 시간 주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온전히 주님을 따라 살아가겠다고 고백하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입니다. 그러한 믿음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길 원합니다.
옛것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옛사람을 벗어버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이 주시는 두 번째 교훈은요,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23절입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아멘. 짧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이 옛사람의 옷을 입고 살아가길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 모든 믿는 자들에게 신앙의 변화가 일어나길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리고 새롭게 되길 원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고 성경의 여러 군데에서 말씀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에 반응하고 믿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십니다. 어떤 놀라운 계획입니까? 그 놀라운 계획을 믿어야 합니까? 바로 구원입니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이라는 최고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아담이 범죄함으로 우리 인생은 완전한 죄로 오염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은요, 죄악으로 가득하게 되고 끝내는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노아 때의 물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사람의 이러한 부패한 마음을 이렇게 설명하고 이야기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그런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인간들을 구원하심으로 성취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에게 심령을 새롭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심령을 새롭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절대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보혈의 피로 거룩해질 때 우리의 심령은 새롭게 되고 깨끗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9장의 말씀을 보면요, 자신의 욕심을 따라 살아갔던 한 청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흔히 말하는 성공한 자입니다. 돈도 많이 벌어 부자였습니다. 단순히 부자가 아니라 정말 엄청난 부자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이유는요, 그가 로마의 앞잡이며 매국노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그 청년은 자신을 향해 손가락질하는 그 청년들이 되려 어리석다 이야기합니다. 아니, 그들의 손가락질을 아무렇지 않게 넘겨버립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손가락질이 있을 때마다 그들에게 더욱 세금을 걷어들이고 그들의 재산을 착복하고 자신이 가진 권력으로 더욱 부를 누렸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삭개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마음 가운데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예수님께서 그 동네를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보러 갑니다. 키가 작다 보니 예수님을 보러 온 많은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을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뽕나무에 올라가서 지나가는 예수님만을 보려고 올라간 것입니다. 그런 그를 많은 인파 속에서, 그 수많은 인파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위해서 몰려온 수많은 인파 속에서 나무에 올라간 그 작디 작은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그때 누가는 거기 모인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가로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다른 사람들은요, 이미 삭개오를 죄인으로 생각하고 정하고 그를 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정작 삭개오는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남이야 그러든 말든 상관없이 자신의 뜻하는 바대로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삭개오는 자신이 나름대로 자신의 목표로 세웠던 것에 열심히 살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우두머리 중에 우두머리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맞추어서 자신을 발전시키고 또 발전시켰습니다. 삭개오 입장에서는요, 그에게 손가락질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멍청한 자들이요, 죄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을 만나고 진정 자신의 자아가 어떠한 모습인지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19장 8절의 말씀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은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옛사람을 발견한 삭개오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런 삭개오를 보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니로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보러 왔지만 스쳐 지나간 많은 자들은 구원받았다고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한 사람, 죄인이었던 삭개오와 그의 가족이 구원받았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는 것은요, 우리의 죄를 대신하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보혈의 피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런데요, 그 전에 앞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삭개오가 하였던 것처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자신의 죄를 먼저 주님 앞에 자복하는 것이 심령이 새롭게 되어지는 첫 번째 요구사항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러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치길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인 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을 때 우리의 심령은 깨끗하여지고 새롭게 되는 것임을 우리가 믿을 뿐만 아니라 고백하고 그러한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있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주시는 세 번째 교훈은요, 새 사람을 입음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24절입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24절에 말씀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신앙의 목적은요, 우리의 것을 비우고 옛사람을 버리는 데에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헌옷 위에 새 옷을 걸쳐 입는 것이 아니라 헛옷을 과감히 버려버리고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새 옷을 갈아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만으로 그쳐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그 이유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을 통해 구원받았음을 확신하면서도 나의 모습은 여전히 헌옷을 입은 것처럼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결코 새 사람을 입었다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의 모습이 철저하게 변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모습이 철저하게 변할 수 있는 것은요, 헌 옷을 입고 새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헌 옷을 과감하게 버려버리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하나님의 그 옷을 입은 자들은요, 하나님의 생각까지 따라가는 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형상을 따라가기에 앞서는 자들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철저하게 지켜나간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은 굉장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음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적 세계를 깨닫고 이해하는 지식이 생깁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우리의 새로운 심령은 변화됩니다. 옛사람의 시선이 나의 생각과 나의 방법이었다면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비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한 생각과 마음이 바뀌었는데 우리의 모습이 변화되지 않는 것은 결코 바람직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새 옷을 입는 자들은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가길 노력하고 하나님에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많은 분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여전히 헌 옷을 입고 살아가는 신앙인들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분들을 11월 21일에 초청하고 그분들과 함께 예배드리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찬양을 듣고 다른 사람의 좋은 이야기, 힐링되었던 이야기, 회복되었던 이야기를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 새로운 옷을 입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함께 공유하며 교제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만났지만 여전히 헌옷을 입고 살아가는 많은 크리스천들에게 행함으로 나타야 되는 것이 우리 새 옷 입는 자들의 본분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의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릴 때 우리의 삶은 진정한 삶이 될 뿐만 아니라 변화되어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천국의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이 우리 삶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는 자주 터닝 포인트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이 용어는요, 우리 일상에서 주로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 용어에 해당됩니다. 터닝 포인트의 뜻을 사전에서 찾아보니까요, 어떠한 상황이 다른 방향으로 바뀌거나 상태로 바뀌게 되는 지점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평소 하고 있는 일이나 직업이 갑자기 바뀌는 경우도 그렇고요. 가치관들, 나의 생각들이 바뀌는 경우가 바로 터닝 포인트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터닝 포인트는 어디이십니까? 오늘 본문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욕망과 욕심으로 가득했던 옛 삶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심령을 받고 새 입을 입음으로 주의 시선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터닝 포인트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터닝 포인트는요, 그냥 내 생각과 내 마음이 바뀌었어, 내 가치관이 조금 바뀌었어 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180도 바뀔 때 터닝 포인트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죽을 수밖에 없는 삶 가운데서 살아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지점, 바로 그 때가 우리 신앙인의 터닝 포인트임을 우리가 고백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새 옷을 입으면요, 더 이상 어둠의 권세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새 옷을 입으면요, 죄의 세력에 붙잡혀 살지 않습니다. 새 옷을 입으면요, 두려움에 빠져 살지 않습니다. 새 옷을 입으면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 삶의 기쁨으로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길 원합니다. 결단하시길 원합니다. 새 옷을 입으시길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내 헌 옷을 버리고 새 옷을 입고 새로운 사람이 되어 세상의 빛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